안녕하세요. 한남 5구역은 요즘 앞으로 사업시행 계획 인가와 시공사 선정 등 동시에 재개발 사업 추진을 위해 빠르게 진행하려고 현 집행부는 계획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조만간 좋은 소식이 들려올 거라고 기대해 보고요. 오늘 급매 매물을 소개할까 합니다. 첫 번째 매물은 기숙사 대지 지분 12.5평, 전용 23평, 분양 예상 신청은 30평형대입니다. 매가는 30억이고요. 예상 프리미엄은 11억 정도 예상되고요. 취등록세는 4.6%이며 주택수에 들어가지 않습니다. 실투자 금액은 13억에서 15억 정도 있으면 됩니다. 두 번째 매물은 온빌라 대지 지분 26평, 전용은 24평, 분양 예상 신청은 40평형대 할 수 있고요. 매가는 41억입니다. 예상 프리미엄은 3억이고요. 실투자 금액은 28억 정도입니다. 세 번째 매물은 단독주택 대지 49평, 건축면적은 94평, 분양 예상 신청은 50평형대이고요. 1+1도 가능한 매물입니다. 매가는 55억입니다. 예상 프리미엄은 14억 정도 보고요. 조건이 너무 좋아서 실투자 금액은 35억만 있어도 되는 매물입니다. 재개발에서 매물을 선택할 때는 대지 평수가 한 평이라도 큰 거나 대지 지분이 한 평이라도 더 큰 거를 선택하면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기회라고 봅니다. 여기까지 다량의 매물을 확보하고 있는 한남뉴타운 대박부동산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